자, 주천강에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첫 출조입니다. 지금 시간은 열두 시, 바람 없고요. 일단 주천강 따신물 포인트 쪽으로 나왔는데 여기서 한 두 시간만 해보다 갈게요. 오, 저쪽에 건너편에 또 사람이 보이네요. 내일부터 비가 온다 해서 오늘 급하게 나와 봤습니다. 바닥이 엄청 미끄러워요. 오, 보이시나요? 따신물 포인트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근데 수초가 많아서 여기는 다른 채비는 안 될 것 같고 일단 프리 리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수심이 너무 낮아요. 저번에 한번 와가지고 꽝을 한번 치고 왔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, 불어가지고 오늘은 날씨도 좋고 바람도 없고 오늘 과연 배스를 볼 수 있을런지. 물소리 좋습니다. 저쪽 옆에는 붕어 하시는 분 같은데 일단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 이 자리에서 하고 어, 소식이 없으면 다른 데로 이동을 해볼게요. 이천이십일 년 첫 출조입니다. 너무 추워서 밖을 안 나오다 보니까 낚시가 겨울에 하기가 싫더라고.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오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입질이 좀 왔으면 좋겠는데, 지금 쓰는 장비는 어, M대에 어, 기어는 육 점 팔 점대, 라인은 십이 파운드, 어, 웜은 크로우 계열입니다. 바늘은 지금 이 호 쓰고 있습니다. 이쪽은 앞에 보시다시피 수초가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플랫한 저런 지게르 종류는 사용이 안 될 것 같아요. 나중에 자리를 옮기면 그때 한번 쓰도록 해보겠습니다. 아, 오랜만에 나오니까 기분 참 좋네요. 음, 날씨 너무 따뜻하고 곧 빨리 봄이 와가지고 좋은 영상들을 좀 많이 찍어가지고 올렸으면 좋겠는데, 어, 겨울 너무 힘듭니다. 이번 겨울 눈앞에는 거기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. 지금 수온도 이쪽에 뜨신물 나온 자리는 수온도 굉장히 높을 것 같은데 저 멀리 밑쪽에는 아직까지 얼음이 얼어 있습니다. 따신물 때문에 지금 이쪽만 의지 않고 있어요. 지금 참 여기는 마땅한 채비가 생각이 안 나는, 안 나는 곳입니다. 이 바닥에 너무 이 수초가, 굵은 수초가 이 완전 나무 같은 것들이 너무 많아요. 다 걸릴 것 같아요. 여기는 minnow 종류도 안 될 것 같고, 뭐 주로 할 수 있는 게 no sinker나 아니면 프리 리그 정도 가볍게 그 정도밖에 사용이 안 될 것 같네요. 내일부터 비가 온다니까 날씨가 많이 풀리는 것 같아요. 지금 수심이 대략 앞에는 뭐 거의 한 오십 센티미터 조금 더 나가면 저 물골 자리 정도 가면은 한 일 미터 정도 나온다나. 자, 오랜만에 이 느껴보는 이 휴식감 좋네요. 이럴 때 한 마리 딱 물어주면 막 금상첨화인데.
지금 수심은 이 앞에보다 저 반대편 쪽이 조금 더 수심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시작한 지 한 십 분 정도 돼 가는 것 같고요. 낙동강 본류 방향 쪽으로 한번 천천히 이동을 하면서 오늘 갈 생각입니다. 저 앞에 있는 어, angler 분들 보니까 계속 꽝인 것 같은데 <laughs> 지금 sinker는 칠 그램짜리 아주 가볍게 해가지고 쓰고 있습니다. 고기가 있으면 물겠죠. 항상 하는 이야기지만 음, 밑에 쪽으로 현재 아주 조용합니다. 물소리만 멋지게 들리고, 아 그리고 어, 영상을 고프로 나인을 이번에 구매를 해가지고 올해부터는 이걸로 영상을 담게 됐습니다. 근데 이게 생각보다 배터리 소모가 너무 커서 배터리 여유분을 많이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음, 잘 사용하면 뭐 좋은 영상이 나오겠죠. 배스야 나온나. 올해 첫 배스 구경 좀 하자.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계시면 경상도 인근 쪽에 아니면 창원 인근 쪽에 어, 포인트 좀 가르쳐 주세요. 좀 찾아다녀 보게 부탁합니다. 부탁드려요. 이 겨울이 되니까 애들이 입을 안 엽니다. 입에 기부스를 한 것 같아요 보니까. 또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한 마리 입질이 올 것 같은데 저 앞에 연안 쪽을 한번 치볼까? 밑에 풀이 많이 sinker를 많이 잡네요 지금. 여기는 지금 다른 채비는 넣었다면 뭐 사망, 축 사망. 다른 채비는 감당이 안 될 것 같습니다. 보니까. 자, 정면 쪽으로 slackline 주, 어, 눈여겨보고 있고요 지금. 자, 이자라도 좋다. 아니 일자라도 좋다. 그래 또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또 배스를 찾아다닐 건데 첫 출조부터 꽝 치면은 이게 올해 한 해가 너무 어둡잖아요. 안 그래도 지금 응? 코로나 때문에 지금 나라가 세상이 다 지금 어두운 세상인데 이런 데서 스트레스를 좀 풀면서 어? 이, 이 위기를 아니면 이, 이 상황을 슬기롭게 즐겁게 대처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도 이게 낚시인데 어, 여기에 꽝까지 온다면 아, 더 어두울 것 같아. 아, 소식 너무 없습니다. 이게 한번 더 던져보고 자리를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밑에 쪽으로 한번 던져볼게요. 추를 조금 더 달까? 더 달 이유는 없을 것 같아. 어제 양산에 볼일을 보러 갔다가 내려오는 길에 양산천 그 뜨신물 포인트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 했는데 중요한 거는 이 액션캠을 준비를 못 했습니다. 그래서 낚시를 못하고 창원으로 들어왔는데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. 음, 조만간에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. 거기도 부산 쪽도 보면 뭐 둔치도 이런 쪽도 뭐 조황이 그러니까 활발하지 않, 않는데 음, 잡는 분들이 계시더라고 보니까 거기도 조만간에 한번 가볼 생각이고 여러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참 쉽게 움직이지가 않네요. <laughs> 생각보다. 아무래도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
어, 또 붕어하시는 분들 오시네. 오호, 발전기까지. 네, 비장의 무기인데. 방금 웜은 크로우 계열인데 이 인치, 이 점 오 인치 정도 될 겁니다. 일단 이걸로 한번 꼬셔보고, 그래도 안 넘어오면 뭐 또 딴 거 쓰지 뭐. 어, 바람이 좀 터지네. 바람이 좀 터져줘야 또 애들이 물지. 오늘 겨울줄 포인트라고 해서 왔는데 겨울줄 맞나요, 포인트? 지금 드래깅을 하고 있는데 바닥에 풀만 걸리는 것 같아요. 차를 타고 조금 더 상류 쪽으로, 상류가 아니지 본류 쪽으로, 낙동강 본류 쪽으로 조금 더 내려가 볼게요. 음, 너무 입질이 없다. 오늘 이왕 마음 먹고 나왔으니까 한 마리 잡을 때까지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. 어, 딱 좋아할 만한데 보십시오. 음, 딱 좋아하게 생겼는데 내가 뵀으면 먹겠다. 이동을 하겠습니다. 차를 타고 포인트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고기가 없으면 이쪽 라인은 지금 고기가 입질이 없다는 겁니다. 지금. 음, 다른 포인트 가서 다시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.